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좀 깊이 파고들 자료는요. 토트의 에메랄드 서판, 그중에서도 보충 서판에 대한 강의록이랑 요약본입니다.
네.
여기 보면 뭐 특정 만트라, 그러니까 주문 같은 거죠. 그거랑 사용법, 그리고 그걸 통해서 갈 수 있다고 하는 어떤 아주 특별한 의식 상태나 장소들, 이런 구체적인 설명들이 담겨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목표는 이게 좀 신비롭고 어쩌면 좀 어렵게 들릴 수도 있는데 이 내용들을 하나하나 좀 풀어보면서 그 안에 담긴 핵심 아이디어랄까? 또 흥미로운 지점들을 여러분이 직접 발견하시도록 돕는 겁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이 보충 서판들이 사실 그 에메랄드 서판 본편처럼 뭐 14번, 15번 이렇게 순서대로 딱 이어지는 내용은 아니라고 해요. 자료 설명을 보면요.
아, 그래요?
네, 그보다는 좀 독립적인 가르침이나 단편적인 지식들 이런 걸 모아놓은 곳에 가깝다고 하더라고요.
아하. 그래서 그런지 약간 시적인 표현도 많고.
그렇죠. 그리고 어둠에서 벗어나 빛으로 나아가라. 뭐 이런 핵심 메시지가 좀 여러 방식으로 반복되기도 하고요.
네네. 오늘 저희가 특히 주목할 부분은 바로 이 서판들에서 언급되는 구체적인 주문들, 그리고 그것들이 뭘 목표로 하는가 하는 점이에요. 예를 들면 멘탈체나 아스트랄체 같은 걸 육체에서 분리하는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아멘티올이나 샴발라 같은 그런 특정 영역으로 들어가는 방법론 같은 거요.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주문, 도르 에 릴라, 도르 에 릴라. 이거부터 자세히 한번 보죠. 이 주문은 어떤 목적으로 사용된다고 나와 있나요? 딱 들어도 뭔가 멘탈체? 이거랑 관련이 깊어 보이는데요. 네, 정확합니다. 자료를 보면 이 주문은 육체로부터 멘탈체를, 여기서 멘탈체라고 하면 자료 맥락상 우리 생각이나 의식이 머무는 곳이라고 여겨지는 비물질적인 몸 같은 건데요.
네네.
이걸 육체에서 느슨하게 하거나 분리시키는 특정 진동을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진동이요?
네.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점이 있어요. 그냥 입으로 이렇게 도르 에릴라 하고 소리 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 그냥 말하는 게 아니군요.
네. 영으로, 그러니까 멘탈체 자체를 사용해서 발음해야 한다고 나와요.
영으로 발음한다. 와, 이거 상당히 추상적인데요? 자료에서 좀 더 구체적인 설명 같은 건 없나요? 예를 들어서 어떻게 멘탈체로 발음하라는 건지.
그 부분에 대해서 자료가 아주 막 상세하게 방법을 설명하진 않아요. 그게 좀 아쉽긴 한데 다만 뭐랄까 멘탈체 안에 발음기관이 있는 것처럼 상상하거나 아니면 그 멘탈체 자체가 그 주문의 진동을 방출하도록 의도하는 방식, 이런 걸 좀 암시하는 것 같아요.
네. 아,
핵심은 물리적인 소리를 내는 게 아니라 의식과 에너지를 통한 어떤 내적인 진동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약간 개념적으로 이해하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내적인 진동, 거기에 집중해야 한다. 이런 거군요.
그럼 이 주문을 제대로 사용하기만 하면 누구나 쉽게 멘탈 유체 이탈, 그러니까 멘탈체가 분리되는 경험을 할 수 있는 건가? 혹시 뭐 어려운 점이나 주의할 점 같은 건 없을까요?
여기서 바로 그 핵심적인 어려움이 딱 나옵니다. 자료가 제일 강조하는 부분인데요.
네.
멘탈체가 성공적으로 분리된다고 해도 현재의 의식을 그 분리된 멘탈체 안에 온전히 딱 유지하는 거, 이게 극도로 어렵다는 겁니다.
아, 분리 자체보다 무의식을 거기에 딱 옮겨놨는 게 더 어렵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렇습니다. 맞아요. 대부분의 뭐랄까 훈련되지 않은 사람들은 멘탈체가 분리되더라도 의식은 여전히 육체에 남아있기 쉽다는 거죠.
아하.
그래서 그냥 뭔가 어 하고 떨어져 나간 듯한 그런 미묘한 감각 아니면 약간의 이질감 이 정도만 느낄 뿐이지 분리된 멘탈체로서 세상을 인식하거나 활동하기는 어렵다고 설명을 해요.
그렇군요.
이게 바로 이 기법의 가장 큰 난관인 셈이죠. 단순히 몸을 빠져나가는 기술이 아니라 의식을 정말 완벽하게 통제하고 이동시키는 아주 고도의 정신훈련이 필요한 거예요. 이 지점이 이 주문과 관련된 핵심 통찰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결국 의식의 통제와 유지가 관건이군요. 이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자료에서 혹시 뭐 다른 보조적인 훈련 방법 같은 것도 언급을 하나요? 예전에 그 헤르메스학 관련 자료에서 자기 자신을 시각화하는 훈련 같은 거 본 기억이 얼핏 나는데요.
네, 정확히 보셨어요. 자료에서 이 멘탈 유체 이탈 훈련과 관련해서 헤르메스학의 자기 시각화 훈련법을 언급합니다.
아, 그거요?
네. 먼저 자신의 육체를 거울 같은 걸로 아주 상세하게 관찰하는 거예요. 구석구석.
네.
그런 다음에 그 이미지를 정확하게 기억해서 마치 자기 앞에 또 다른 내 자신이 실재하는 것처럼 계속해서 상상하는 훈련이죠.
아, 그러니까 유체 이탈 성공했을 때 상태를 미리 연습하는 거네요. 내 몸을 밖에서 보는 상태.
그렇죠. 정확합니다. 멘탈 유체 이탈이 성공했을 때 경험하게 될 그 상태, 즉 자신의 육체를 객관적인 시점에서 바라보는 그 상태를 미리 심상으로 연습하는 방식인 거죠.
그렇군요. 이게 그럼 주문의 효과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연결되는 건가요?
네, 그런 셈이죠. 자료는 이 시각화 훈련이 멘탈체 분리 시에 의식을 유지하고 또 분리된 멘탈체에 좀 안정적으로 자리 잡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보조적인 훈련법으로 제시를 합니다.
네.
가끔 명상하다가 문득 자기 자신의 얼굴이나 모습을 객관적으로 보게 되는 경험들 있잖아요.
네, 그런 얘기 들어본 것 같아요.
네, 그것이 바로 이런 상태의 어떤 초기 단계일 수 있다. 이렇게 예시를 들기도 하고요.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점은 그 단순히 분리돼서 내 몸을 이렇게 구경하는 게 최종 목표는 아닐 거라는 거죠. 그 상태를 어떻게 활용하는지가 더 중요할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자신의 육체를 보는 건 분리가 일어날 때 흔히 나타나는 첫 현상일 뿐이라고 해요.
궁극적인 목표는 그 상태에서 자유롭게 이동하면서 원하는 정보를 얻거나 뭐 다른 차원을 탐험하거나 하는 것이라고 자료는 설명합니다.
네.
그리고 이 도일라 주문은 특히 다른 방법들이 잘 안 통할 때, 예를 들어서 뭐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너무 심하다거나 마음이 너무 복잡해서 집중이 잘 안 될 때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럴 때 있죠.
그럴 때 이 진동의 힘을 빌려서 멘탈체 분리를 좀 촉진하는 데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는 도구다, 이렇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뭐랄까, 일종의 보조 추진장치 같은 역할인 셈이죠.
아, 보조 추진 장치. 재밌는 비유네요. 자, 그럼 다음 주문으로 넘어가 볼까요? 라움 일간, 라움 일간. 이건 아스트랄체에 작용하는 주문이라고 되어 있네요. 멘탈체와는 어떤 차이가 있는 건가요?
네, 기본적인 원리는 비슷해요. 특정 진동을 통해서 육체로부터 비물질적인 몸을 느슨하게 만든다는 점은요?
네.
아, 작용 대상이 아스트랄체라는 점이 다른 거죠. 아스트랄체는 보통 자료 맥락에서 보면 주로 감정이나 욕망 같은 것들과 좀 더 밀접하게 연결된 멘탈체와는 또 다른 종류의 비물질적 몸으로 묘사되거든요.
아, 감정과 관련된 몸이군요.
네, 이 주문은 바로 이 아스트랄체를 육체로부터 풀어주는 역할을 한다, 이렇게 설명이 돼요.
작용 대상이 다르군요. 그럼 훈련 방식에도 좀 차이가 있나요?
네, 약간의 차이가 있다고 나옵니다. 헤르메스 학적인 훈련 방식으로는 육체 밖에 자신의 모습을 상상으로 먼저 만들어요.
네.
그리고 자신의 의식을 그 상상된 몸 안으로 이동시키는 연습을 하는 거죠. 여기서 좀 더 나아가면 그 상상된 몸이 실제로 막 호흡하고 심장이 뛰는 것처럼 아주 생생하게 느끼는 훈련까지 포함된다고 해요.
와, 그것도 쉽지 않겠는데요.
그렇죠. 그런데 아스트랄체 분리 훈련과 관련해서 자료가 아주 강렬한 표현을 하나 쓰는데요.
어떤 표현인가요?
바로 죽음의 공포를 극복하는 것이 중요한 과제다, 이렇게 언급을 해요.
죽음의 공포요? 와, 듣기만 해도 좀 망설여지는데요. 왜 하필 죽음의 공포를 언급하는 걸까요? 자료에서 혹시 이유를 설명하나요?
자료에서 명시적으로 왜냐하면 하고 설명하진 않아요. 하지만 추측해보자면 아마도 이 육체라는 아주 익숙한 정체성에서 벗어나서 미지의 영역, 비물질적인 상태로 나아가는 과정에서 느끼는 어떤 본능적인 저항감, 혹은 자아가 소멸될 것 같은 두려움, 이런 걸 상징하는 게 아닐까 싶어요.
아, 그럴 수 있겠네요.
네. 육체와의 연결이 끊어지는 듯한 그 감각 자체가 죽음과 유사하게 느껴질 수도 있고요. 아무튼 이 공포를 넘어서야만 진정한 분리와 탐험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는 거죠. 상당히 높은 심리적 장벽을 넘어야 한다는 걸 시사합니다.
여기서도 멘탈 채택처럼 의식을 유지하는 것이 핵심적인 과제인가요?
그렇습니다.
자료는 여기서도 똑같이 강조해요. 아스트랄체가 육체에서 분리되더라도 의식을 그 안에 성공적으로 옮겨서 유지하지 못하면 직접적인 체험, 그러니까 아스트랄체로서 세상을 경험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 그럼 그냥 육체에 남아서 아스트랄체가 떨어져 나갔나 이런 느낌만 받는다는 거죠?
네, 그렇죠. 똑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흥미롭게도 간접적인 활용 방안들을 제시한다고 하셨어요. 이건 어떤 내용인가요? 의식이 따라가지 않아도 뭔가 실질적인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건가요?
네, 바로 그 점이 아주 흥미롭습니다. 비유를 하자면 의식이라는 조종사는 육체에 남아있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분리된 아스트랄체라는 일종의 드론을 특정 임무에 보내는 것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어요.
아, 드론 비유 좋네요.
네, 예를 들어서 아스트랄체를 특정 장소, 뭐 나중에 다룰 아멘티올 같은 곳으로 보내는 거죠. 그래서 그곳에 정보를 얻거나 에너지를 받아오도록 지시를 해요. 그런 다음 아스트랄체가 육체로 돌아오면 그 정보를 통합해서 인지하는 방식입니다.
오, 진짜 무슨 심부름 보내는 것 같네요. 또 다른 방식도 있나요?
네, 또 다른 방식으로는 아스트랄체가 이동하는 과정을 육체에 남은 의식이 감각적으로 이렇게 쭉 따라가는 거예요. 추적하면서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는 방법도 있다고 합니다. 물론 약간의 시간차는 있을 수 있겠지만요.
네.
혹은 더 나아가서 시각이나 청각 같은 특정 감각기관만 아스트랄체에 딱 붙여서 원하는 곳으로 보내는 거죠. 그래서 원격으로 보거나 듣는 것도 가능하다고 설명을 해요. 마치 눈이나 귀만 따로 떼서 보내는 것처럼요.
와, 정말 상상력을 자극하는 내용인데요. 그렇다면 이 간접적인 활용법들이 저희 청취자 여러분께 시사하는 바는 뭘까요? 완전한 유체 이탈이라는 그 높은 벽 앞에서 좌절하기보다는 이런 기법들이 어쩌면 다른 차원의 의식이나 장소와 상호작용할 수 있는 또 다른 길을 열어줄 수도 있다. 뭐 이런 의미일까요?
충분히 그렇게 해석될 여지가 있어 보입니다. 자료에서도 직접적인 의식 이동이 매우 어려운 그런 고차원적인 영역에 대해서는요. 이렇게 멘탈체나 아스트랄체를 보내서 필요한 치유 에너지를 받아온다거나 에너지 균형을 맞춘다거나 혹은 뭐 문제에 대한 해답의 실마리를 얻어올 수 있다. 이렇게 언급을 하거든요.
네.
그리고 이런 간접적인 방식이라도 반복적으로 훈련하면 분명히 이득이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직접 그곳에 가지 못하더라도 내 존재의 일부, 즉 멘탈체나 아스트랄체를 활용해서 도움을 받거나 정보를 얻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제시하는 거죠.
자, 이제 특정 목적지로 가보겠습니다. 아멘티홀, 아멘티의 전당에 대한 내용인데요. 주문이 상당히 기네요. 메쿠트 엘 샤브 엘 할레 수르 벤 엘 자브루트 진 에프림 커르 엘. 와, 메쿠트 엘 샤브 엘 할레 수루벤 엘 자브루트 진 에프림 쿼르 엘. 이 주문을 사용해서 아멘티홀에 들어가려면 어떤 절차를 따라야 한다고 설명하고 있나요?
네, 기본적인 준비 과정은 앞에 나왔던 유체이탈 준비랑 비슷합니다. 몸을 최대한 편안하게 이완시키고 마음을 아주 고요하게 가라앉히는 게 중요하고요.
네.
그리고 무엇보다 순수한 마음 상태를 유지하는 것. 그러니까 사적인 욕심이나 뭐 불순한 의도 없이 아주 맑고 깨끗한 마음을 갖는 것이 강조됩니다.
순수한 마음이 중요하군요.
네. 또 아멘티홀 자체와 그곳에 계신다고 하는 주님들, lords라고 하죠. 그분들을 마음속으로 그리고 존경심을 표하는 과정도 필요하다고 하고요. 이렇게 모든 준비가 다 된 상태에서 아까 그 긴 주문 있죠?
네.
이걸 역시 입이 아니라 멘탈체나 영체, spirit body로 진동시키면 영혼, 소울이죠. 영혼이 아멘티홀로 불려가서 주님들을 만나게 된다고 자료는 설명합니다.
여기서 경험하는 방식도 직접적이거나 간접적일 수 있나요? 아니면 여기서는 영혼이 직접 가는 건가요? 딱?
네, 여기서도 경험 방식은 좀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다고 해요. 영혼이 아멘티홀로 가는 동안에요. 자신의 감각, 뭐 시각이나 청각 같은 것을 함께 보내서 마치 자신이 직접 그곳에 있는 것처럼 실시간으로 느끼고 경험하는 그런 상상을 할 수도 있고요.
아, 동시체험처럼.
네, 혹은 영혼이 모든 과정을 다 마치고 육체로 돌아온 후에야 비로소 그 체험의 내용들을 이렇게 정리하고 살펴보는 방식으로 경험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여기서도 역시 그 과정을 얼마나 집중해서 순수한 상태로 임했는지, 즉 의식 상태의 질이 경험의 깊이나 명료함을 결정하는 핵심 요소다. 이걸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어요.
네. 주문 자체보다 사용하는 사람의 내적 상태가 중요하다는 메시지가 아주 일관되게 나타나는 거죠.
그렇군요. 결국 여기에서도 준비된 마음 상태와 의식의 질이 중요하다. 주문 자체가 만능 열쇠가 아니라 사용자의 준비 상태가 핵심이다. 이 점이 계속 강조되네요. 자, 그럼 마지막 장소인 샴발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료에서는 이곳을 아멘티 홀과는 상당히 다르게 묘사하고 있다고 하셨는데요. 어떤 곳으로 그려지고 있나요?
네, 아멘티홀하고는 분위기나 역할이 상당히 다른 곳으로 제시됩니다. 우선 위치부터가 아멘티홀과는 별개로 지구 내부 혹은 지저세계에 존재하는 어떤 고차원적인 영역으로 묘사돼요.
지구 내부예요?
네, 자료에 따르면 이곳은 아주 오래전 인류의 첫 번째와 두 번째 뿌리 종족과 깊은 관련이 있다고 해요. 북방정토인 얘기도 나오고요.
네.
그리고 그곳에는 단순히 인간 영혼과 관련된 존재들만 있는 게 아니라
아주 다양한 차원에서 온 존재들, 예를 들어 깨달음을 얻은 마스터들이나 외계에서 온 존재들, 그리고 지구 내부에서 진화한 고도로 발달한 지성체들, 이런 존재들이 함께 모여 사는 아주 복합적인 문화도시나 중요한 거점 같은 곳으로 그려집니다.
와.
아멘티올이 주로 인간 영혼의 진화나 심판, 이런 데 초점을 맞춘다면 샴발라는 훨씬 더 광범위한 우주적 존재들이 교류하고 협력하는 뭐랄까 일종의 cosmic hub 같은 그런 인상을 줘요.
와, 정말 스케일이 엄청 큰데요. 그런 곳이라면 아무나 불쑥 찾아갈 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 자료에서는 샴발라에 접근하는 방법에 대해 어떻게 설명하고 있나요? 이돔 엘 아힘 사버트 주라돔이라는 주문이 언급되기는 하는데요. 에돔 엘 아힘 사버트 주라돔.
바로 그 접근 방식이 아주 흥미롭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냥 찾아가서 문 열어주세요 이렇게 요청하면 절대 안 된다고 합니다.
절대 안 돼요?
네, 자료에는 아주 단호하게 반드시 그들은 거부할 것이다 이렇게 명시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주문, 이돔 엘 아힘, 이걸 그냥 외우는 것만으로는 아무런 소용이 없다고 못을 박습니다.
비밀 암호만으로는 어림도 없군요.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뭔가 특별한 조건이라도 필요한가요?
네, 그렇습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약간 다단계적인 접근 방식이 제시돼요. 첫 번째 단계는요, 방문하고자 하는 이가 스스로 신적인 존재, Godman이죠. 즉, 빛, 라이트임을 증명해야 한다는 겁니다.
빛임을 증명한다.
네, 나는 신성한 빛이다. 내 안에는 그 어떤 어둠도 거주하지 않는다. 이렇게 선언하면서 자신의 순수한 상태와 내적 성취를 보여줘야 한다는 거죠.
자신이 빛임을 증명한다. 와, 이거 상당히 높은 기준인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일까요? 그냥 선언만 하면 되는 건가요? 아니면 실제로 어떤 내적인 상태를 갖춰야 한다는 걸까요? 자료에 힌트 같은 게 있나요?
네, 자료에서는 그 증명이라는 게 단순한 말이 아니라고 설명해요. 실제 그 사람의 존재 상태, 그러니까 내면의 순수성, 어둠이나 부정적인 의도가 전혀 없는 상태, 그리고 영적으로 어느 정도 수준에 도달했음, 이런 걸 의미한다고 합니다. 뭐랄까 일종의 자격심사인 셈이죠.
자격심사.
그런데 여기서도 놀라운 점은 이렇게 자신을 성공적으로 증명했다고 해서 바로 문이 열리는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네, 증명을 했는데도 안 열린다고요? 그럼 그 다음은요?
자신을 성공적으로 증명한 후에야 바로 그 다음에 이 주문, 이돔 엘 아힘 사바레트 주 아돔, 이 비로소 비밀 암호로서의 효력을 발휘한다는 겁니다.
아, 순서가 있군요.
네, 즉 자격 입증이 첫 번째 관문이고 비밀 암호는 그 관문을 통과한 사람만이 사용할 수 있는 두 번째 열쇠인 셈이죠. 순서가 아주 명확해요.
와, 이건 뭐 거의 전설 속 영웅의 관문 통과 같은 느낌인데요. 정말 엄격하네요. 혹시 다른 좀 쉬운 방법은 없나요? 예를 들어 뭐 아는 사람 찬스 같은 거요.
네, 자료에서도 그런 쉬운 방법을 언급하긴 합니다.
이미 샴발라에 출입할 자격이 있는 존재, 예를 들어 스승이나 안내자의 초대를 받거나 그들과 동행하는 것이 일반적인 방법 중 하나라고 이야기해요.
아, 역시 인맥이. <laughs>
네, 일종의 보증인을 통해 들어가는 것이죠. 하지만 자료는 이것이 임시방편일 뿐이며 궁극적으로는 방문자 여러분 스스로가 그곳에 들어갈 만한 내적인 자격과 영적인 능력을 갖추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결국 남의 도움 없이 스스로의 힘으로 당당히 들어갈 수 있어야 한다. 이런 의미로 해석됩니다.
그렇다면 혹시 그냥 내가 샴발라에 들어갔다 이렇게 상상만 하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는 걸까요? 가끔 그런 식의 명상을 하기도 하잖아요.
네, 자료는 바로 그 점에 대해서도 아주 명확하게 언급합니다. 단순히 자신이 샴발라에 들어갔다고 상상하는 것은 쓸데없는 짓, fruitless 라고까지 표현해요. 효과가 없다는 거죠.
아, 그렇군요. 쓸데없는 짓.
네, 차라리 그보다는 샴발라에 들어갈 수 있도록 승인, permission을 받는 상상을 하는 것이 조금 더 지혜로운 접근일 수 있지만 그것조차도 실제 승인을 얻어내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다. 이렇게 덧붙입니다. 여기서도 핵심은 명확한 것 같아요. 중요한 것은 외부적인 행위, 주문을 외우기나 상상하기 자체가 아니라 그 행위가 의미를 가지도록 만드는 근본적인 내면의 발전과 자격이라는 점을 강력하게 시사하는 거죠.
와, 정말 특수하고 신비로운 지침들을 따라 깊은 여정을 한 기분이네요. 멘탈체와 아스트랄체를 분리시키는 주문부터 시작해서 아멘티 헐이나 샴발라 같은 상상하기 어려운 영역에 접근하는 구체적인 방법론까지. 오늘 다룬 내용들은 정말 흥미로우면서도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살펴본 내용들 전반에 걸쳐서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공통적인 주제가 있죠.
네, 어떤 건가요?
바로 이 주문이나 특정 단어들이 단순히 입으로 외우면 효과가 딱 나타나는 그런 편리한 마법이라기보다는 그것을 사용하는 사람의 특정한 의식 상태, 아주 순수한 의도, 그리고 때로는 상당한 수준의 내적 발전이나 영적 자격을 요구하는 일종의 도구로서 제시된다는 점입니다.
아, 도구요?
네. 주문 자체의 힘보다는 그것을 사용하는 사람의 내면 상태, 의식의 질, 그리고 얼마나 준비되었는지가 훨씬 더 중요하게 강조되고 있는 거죠. 특히 그 샴발라의 예시는 그런 자격 요건이 얼마나 결정적일 수 있는지를 아주 극명하게 보여주는 것 같고요.
자, 그렇다면 이 모든 심오하고 때로는 좀 난해하게 느껴질 수 있는 내용들이 지금 듣고 계신 여러분 각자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요? 오늘 저희가 탐구한 것은 에메랄드 서판에 대한 특정 강의록과 요약본에서 직접 가져온 매우 복잡하고 깊이 있는 개념들입니다.
네.
여러분이 이것을 문자 그대로 받아들여서 유체 이탈이나 다른 차원으로의 이동을 위한 실질적인 지침으로 보실 수도 있고, 혹은 깊은 명상 상태나 인간 의식의 여러 다른 상태에 대한 상징적이고 비유적인 표현으로 해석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아니면 또 전혀 다른 방식으로 이해하실 수도 있겠죠. 그 해석은 뭐 온전히 여러분의 몫입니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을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네, 어떤 질문이죠?
만약 이 자료들이 끊임없이 시사하듯이 우리의 의식 자체가 이 모든 과정의 열쇠라면 그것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실의 본질에 대해 무엇을 말해주는 걸까요? 곳에 접근하기 위해 요구되는 그 자격 있잖아요. 신성한 비침을 증명하는 것.
네.
그것은 과연 우리 내면에서 어떤 종류의 작업이나 성장 혹은 정화에 해당할 수 있을까요? 이것은 단순히 신비로운 주문을 외우는 것을 넘어서 우리 안에 무엇을 발견하고 발전시켜야 하는지에 대한 아주 근본적인 질문에 던져줍니다.
그렇네요.
여러분 각자의 삶과 경험 속에서 이 질문의 의미를 한번 깊이 탐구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생각해 볼 만한 흥미로운 화두가 될 것 같습니다.